우리의 마음은 본래 청정하고 평화롭고 자비롭고 지혜롭습니다. 청정한 본 마음과 익숙해지는 것이 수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훌륭한 본성을 왜 경험을 못합니까? 아집 때문입니다. 아집은 생각입니다. 나를 너무 나쁘게 대해서 어찌 그럴 수가, 억울하다, 나쁜 사람이다. 내가 잘해줬는데도 어떻게 나를 그렇게 할 수 있지? 이것이 고통이며 아집입니다. 그럼 아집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이 뭘까요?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이 뭘까요? 마음을 있는 그대로 두면 생각이 가라앉습니다. 생각과 감정과 엉키면 여기서부터 고통을 만들기 시작하고 아집이 일어납니다. 알아차림이 있으면 생각이 저절로 가라앉습니다. 알아차림이 있으면 생각과 감정에 힘이 없습니다. 힘이 빠집니다. 그러면은 저절로 가라앉고 저절로 풀립니다. 생각이 가라앉으면 뭐가 남습니까? 우리의 청정한 본마음이 남습니다. 늘 평화롭고 이미 행복하고 지혜롭고 자비로운 우리의 청정한 마음이 드러납니다.